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핼팝입니다. 아까 전에 했던 미스나는 정말 힘들었어요. 힘들었고 일단은 제가 채널 고정을 하면 제가 이렇게 말할 게 있어요. 네, 말할 게 있는데 이거 액계가 2층이 될 것 같나요? 2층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액계가 2층이 될까요? 안 될까요? 근데 이 액계는 2층이 됩니다. 아, 근데 왜 채널 고정을 하라 했냐요? 이것 때문인가요? 아니요. 이거는 제가 사실은 액계를 끊었었거든요. 그런데 다른 인형 컨텐츠를 하려 했어요. 생각해보니까 저도 구독자가 원래 20명밖에 안 썼는데 액계 영상 올리고 나서부터 25명 됐고 이제 이게 자막으로 하니까 노래 넣고 자막으로 하니까 31, 30명 됐거든요. 30명 돼가지고 저는요 생각해보니까 액계 영상 때문에 구독자가 많아진 것 같아서 다시 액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처음 액계 영상은 이렇게 처음은 아니고 지금 여기 현재 제 액계 첫 영상은 요 이 다음에 읽을 줄 모르는데 스펠링은 ASMR입니다. 이어폰 착용 부탁드립니다. 말할 때는 아니고요.
저는 그리고 지금 미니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리 더 줄여줘도 돼요. 원래는 찐득포도 생크림 액정을 만들려 했는데 저는 그걸 만들려 했는데 천장이 없었어요. 아크릴도 없고. 그래서 점토 갔거든요. 하얀색 구름 점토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녹은 젤몬에 저는 젤몬에다가 손에 엄청 넣은 젤몬은 전자레인지 돌린 다음에 좀 녹잖아요. 거기서 완전 손에 묻길래 손에다 넣은 것에 기다렸거든요. 근데 그게 물 생겼어요. 그래서 물만 따로 빼서 천점이랑 섞였는데 이렇게 이거보다 조금 좋은 소리도 좋은 액정이 됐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에 2층이 됐어요. 오늘 아침에 2층이 됐는데 분리해보니까 2층, 1층 아예 다 녹았더라고요. 2층은 손에 많이 묻는 반죽해도 계속 손에 달라붙고 했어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액체괴물 전부 다 빼서 넣었더니까 더 안 되는 거예요. 뭉치긴 뭉쳤는데 색깔도 막 이상하고 막 액체괴물 덩어리도 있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꼭 살린다는 마음에 살렸는데 핸드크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그대로 핸드크림을 한통 다 넣었어요. 거의 반통? 반에 반통을 넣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좋은 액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구름 점토라 그런지 너무 예쁘고 귀에 끼 또 멋진 영상 했으니까 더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면이 약간 이상하죠? 화면이 이상하게 여기 영상 올리기 전에 막 제목 놓고 그 위에다가 노래 표시가 있어요. 그 옆에 이상한 필터 꾸미는 게 있거든요. 이제 얼굴 나올 때는 화이람을 할 거고 이제 저는 이제 꿈으로 할 거예요. 지금 꿈으로 하고 있거든요. 이상해도 이상할 수도 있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한번 쓰세요. 예뻐요. 여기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색깔은 제가 보라색 물감이 없었어요. 그래서 약간 연한 핑크입니다. 빨간색을 넣어서. 그래도 튀죠. 와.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하면 시끄러우니까 좀 지지 소리 나는 거 죄송합니다. 지금 소리 약간 줄이세요. 아마 지금 지지지지지지지 소리가 완전 날 거예요. 어때요? 많이 났죠? 안 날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빼고 하면 진짜 안 돼요. 죄송합니다. 소리가 엄청 크네요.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단점은 없습니다. 단점, 그게 뭘까요? 장점 많은데 단점은 없어요. 이게 단점이란 단점은 없습니다. 나중에 2층 되면 2층으로 이게 이름 지어주려고 생각 고정했는데 까먹고 있었네요. 이게 이름은 찐득 포도 액점입니다. 약간 찐득찐득하고 포도 색깔. 그래서 찐득 포도 액점입니다. 빠이빠이.